오늘의 용기푸드, 오늘은 내가 스테이크 쏨땀 레시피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다음과 같이 준비해줍니다. 대구살, 수박, 당근, 방울토마토, 땅콩, 건새우, 청양고추, 다진 마늘, 레몬즙, 까나리 액젓, 설탕, 소금, 후추, 올리브오일, 버터, 꿀, 마요네즈, 깻잎까지. 어, 레시피는 그리고 다음과 같습니다. 수박의 흰 부분, 당근, 방울토마토를 채 썹니다. 땅콩을 지퍼백에 넣고 와인병이나 소주병으로 두들겨 으깨고 다진 마늘, 청양고추, 레몬즙, 까나리 액젓, 설탕, 건새우를 모두 지퍼백에 넣고 채소들도 한꺼번에 나온 다음 마구 흔들고 주물럭거리면 완성입니다. 대구살에 어, 소금을 뿌리고 팬에 올리브 오일을 두른 다음 어, 깻잎을 쫑쫑쫑 썰어가지고 같이 굽습니다. 중간에 버터를 넣고 다진 마늘을 넣어서 향을 더 올려주면 완성입니다. 자, 스테이크 소스입니다. 다진 마늘, 꿀, 마요네즈, 깻잎을 넣고 섞으면 끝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접시에 스테이크와 소스를 얹고 다른 접시에다가는 쏨땀을 얹어서 한꺼번에 플레이팅하면 완성입니다. 오늘의 용기푸드 HIT THE PASTA 레시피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다음과 같이 준비해줍니다. 문어숙회, 방울토마토, 오이, 적양파, 생레몬, 블랙 올리브, 엔젤 헤어 파스타면, 페타치즈, 올리브유, 맛소금, 꿀, 후추, 식초, 치킨스톡, 파슬리, 얼음을 준비합니다. 요리 레시피는 다음과 같습니다. 생레몬즙, 올리브유, 맛소금, 꿀, 후추, 식초를 밀폐용기에 넣고 마구 흔들어 녹진한 소스를 만든 뒤에 냉장고에 넣고 차갑게 식혀주세요. 문어숙회, 오이, 정양파를 채 썰고 절인 블랙 올리브에 방울토마토를 듬성듬성 썰어서 한쪽에 놓아두고요. 엔젤 헤어 그리고 치킨 스톡과 소금을 넣고 삶은 뒤에 찬물에 살짝 헹궈냅니다. 플레이팅 접시에 파스타면을 담고 썰어놓은 재료들을 얹은 뒤에 미리 만든 소스를 골고루 뿌려줍니다. 그리고 맨 위에 페타치즈를 강판에 눈처럼 갈아서 덮고 후추, 파슬리, 올리브유를 살짝 뿌려서 마무리하면 끝! 자, 이제 한번 야무지게 먹어볼까요?
오늘의 용기푸드 초간단 트래블 메이커 레시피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다음과 같이 준비해줍니다. 먼저 바닐라 아이스크림 한 통, 꿀, 트러플 오일, 민트잎 이렇게 준비해 주십시오. 마파두부 재료입니다. 두부, 통마늘, 다진 돼지고기, 쪽파, 밥, 화자오, 두반장, 고춧가루, 치킨스톡, 엠에스지, <laughs> 굴소스, 카놀라유, 전분, 물 이렇게 준비해 주십시오. 요리 레시피는 다음과 같습니다. 바닐라 아이스크림, 꿀, 트러플 오일 이거를 핸드 블렌더에 넣고 갈아서 트레이에 담아서 냉동시켜 굳혀주세요. 단단하게 굳으면은 스쿱을 떠서 먹고 싶은 만큼 담아서 민트잎을 살짝 얹어주시면 끝입니다. 간단하죠? 마파두부는 팬에 기름을 두르고 으깬 통마늘, 화자오, 두반장, 고춧가루를 넣고 볶습니다. 다진 돼지고기를 넣어서 뭉치지 않게 볶다가 치킨스톡, 굴소스, 엠에스지를 넣어서 간을 합니다. 물을 부어주고 두부를 넣어줍니다. 전분물을 살짝 풀어서 걸쭉하게 만들어주고요. 쪽파를 송송송송 썰어줍니다. 간단하죠?